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이백오십육 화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좀 조심스럽게 예상했던 대로 K리그 네 팀 중에 지금 에프씨 서울과 울산 현대의 조별 예선 탈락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미. 그리고 현재 제주와 수원은 마지막 조별 경기 육 차전 결과에 따라서 십육 강행이 지금 결정이 되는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근년에 이렇게 마지막 조별리그를 앞두고 우리 K리그 팀이 한 팀도 확정을 못 지어놓고 다 탈락할 수도 있는 우려가 되는 상황이 조성된 게 상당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만큼 지금 K리그가 위기입니다.
수원이 일단 너무 아쉽죠. 왜냐하면은 지지만 않았으면 되는데 그걸 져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이제는 좀 더 불리한 상황까지 몰려버리는. 그러니까 지금 두 팀을 비교하자면 이제 뭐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래도 제주가 상황이 지금 좋고 수원은 완전히 이제 좀 벼랑 끝에 몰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자, 먼저 G그룹부터 보면은 광저우 에버그란데가 구 점, 승점 구 점, 수원 삼성이 팔 점, 가와사키가 칠 점, 이스턴 에이가 일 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마지막 경기의 상성 관계를 봐야 되는데 홍콩 이스턴은 지금 탈락이 확정이 됐고요.
네.
수원은 광저우 헝다 원정을 가는데 지금 승점 일 점 뒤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같은 시간에 가와사키가 홍콩 이스턴에게 객관적 전력상 뭐 이스턴이 지금 동기보다 떨어져 있고요. 거의 이길 가능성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지 않나.
이건 이긴다는 것을 가정을 해놓고 해야 돼요.
네. 그렇죠. 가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게 본다면 결국은 수원은 광저우 헝다를 무조건 이겨야 된다.
무조건 이겨야 되죠. 네.
그것도 광저우 헝다 원정에서요.
맞습니다. 지금 수원의 상황이 어떤가요? 그래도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분위기는 많이 올라왔죠. 지금 뭐 다 모든 대회 통틀어서 지금 삼 연승이죠. 김민우 선수가 복귀하면서 쓰리백에 좌우 윙백, 윙백 밸런스가 지금 상당히 좋아졌고요. 거기에 이제 고승범 같은 선수도 오른쪽 윙백으로 자리매김을 잘 하고 있거든요. 염기훈 선수가 김민우 선수가 윙백으로 가면서 조나탄과 함께 투톱으로 배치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염기훈 선수도 여러 가지 옵션, 왼쪽으로 돌아서 본인이 좋아하던 왼쪽 사이드 터치라인에서의 크로스를 올리던지 아니면 득점에도 조나탄 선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공, 지금 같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격 파괴력이 는 데다가 다미르 선수가 또 이제 적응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미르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상당히 좋고 무엇보다도 불안했던 수비가 매튜 선수가 또 자리를 잡으면서 쓰리백도 안정화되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상황이 좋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일 차전 경기를 복귀해보면 일 차전 때 수원이 상당히 경기를 잘했습니다. 계속 리드를 하고 주도권을 잡고 경기하다가 굴라르 선수에게 어떻게 한 방 탁 맞고 실점이 되긴 했었습니다만 그 경기도 전체적으로는 광저우의 좀 약한 수비 집중력을 노려서 세트피스에서 좋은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전체적인 분위기는 수원이 충분히 이길 수는 있다.
하지만 역시 장소가 광저우의 홈이다.
네.
이 장소에서는 특히 광저우의 용병들, 알란, 굴라르, 또 공격 가담을 잘하는 파울리뉴 이런 선수들이 워낙 높은 득점력을 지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역시 광저우 원정에 대한 부담은 확실히 안고 가야 된다. 뭐 그렇게 정리가 되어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수원과 제주의 이 가장 차별화되는 대목이 뭐냐면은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광저우 상대팀들의 입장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광저우도 만약에 수원에게 지게 되는 날에는 수원보다 승점 아래로 가고, 그리고 가와사키가 만약에 이스턴 이기면은 가와사키보다도 이제 아래 승점이 돼버리기 때문에 광저우도 지면 탈락이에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광저우 입장에서도 이 경기는 무승부 이상은 최소한 하려고 이제 눈을 부릅뜨고 나올 게 뻔하고, 반면에 이제 제주 얘기는 아직 안 했습니다만 제주와 상대하는 감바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감바 같은 경우는 제주를 만약 이기더라도 제주와 승점 동률이 되는데 제주가 이미 사 대 일로 한번 이겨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간에서는 제주를 승자승에서 넘어서질 못하거든요. 그렇, 예.
승자승이 우선입니다.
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미 이조는 이제 장수수닝이 진출을 한 상태에서 감바가 이겨도 사실은 그 사 대 일의 스코어 차를 극복하지 못하는 한은 사실은 제주를 넘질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감바 같은 경우는 탈락이에요.
아침은요.
뭐 아들레이드 결과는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 그런 상황이라서 감바의 어떤 정신 자세와 수원이 상대하게 될 그 홈에서의 광저우의 정신 자세는 어, 완전히 이제 다르다고 봐야 되죠.
완전히 다르다.
그런데 어, 일 차전을 좀 보고 나서 드리는 말씀은 굴라르트 선수도 정말 한 방 번쩍 터졌고 알란 선수도 이제 나중에 그랬거든요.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상황이었는데 결국은 이 외국인 선수에 대한 마크가 약간만 헐거워도 이 선수들은 뭔가 한 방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들인데, 그거보다도 또 앞서서 강조돼야 될 부분은 이런 것 같아요. 이 외국인 선수들에게 좋은 상황에서 볼이 투입되는 거를 아예 전방에서부터 사전에 좀 막아줘야 된다. 더더군다나 이 경기는 수원이 반드시 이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정쯔 선수라든가 또 수비진들에 대한 어떤 전방 압박을 통해서 사실상 외국인 상대 공격수들에게 좋은 상황에서 볼이 전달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일단 수원으로서는 가장 급선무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는 파울리뉴 선수는 아까 장 의원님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중앙 미드필더지만은 거의 공격수처럼 올라오는 경우가 특히 광저우에서는 많거든요. 파울리뉴 선수가 올라갔을 때는 사실은 정쯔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은 포백 라인을 보호하는 광저우의 선수가 조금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이 상대가 라인을 많이 끌어올리고 특히 파울리뉴가 올라왔을 때 상대의 중원 쪽을 빠르고 세밀하게 돌파해 나갈 수 있는 뭔가 역습의 매뉴얼을 확실하게 좀 어, 구비를 해서 나갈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대목은 수원은 역시 세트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특히 수원에는 염기훈 선수 있죠, 김민우 선수 있죠, 김종우 선수가 또 있어요. 지금 K리그에서의 그 어시스트 공격 포인트는 김종우 선수가 지금 가장 많거든요. 여기에 또 이제 매튜 선수가 나오면 또 헤딩 득점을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고승범이라든가 조나탄 같은 선수들이 역습 시에 상대를 충분히 흔들어 놓으면서 위험 지역에서의 세트 플레이를 많이 얻어내면 얻어낼수록 수원은 키커들이 좋고 또 이제 수비수들 가운데서도 득점력을 갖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대 진영에서 세트 플레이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내라.
그렇죠. 저번에 두 골 넣었죠.
그거를 주문하고 네. 싶습니다.
광저우 경기를 보면 광저우가 고전하는 경기의 패턴이 어느 정도 딱 정해져 있어요. 전방에 있는 굴라르트 선수와 알란 선수가 이렇게 수비 가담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보통 이제 큰 경기는 가오린 선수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공격진의 가오린 선수가 보통 먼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세 선수가 그렇게 수비 가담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광저우가 말리는 경기가 광저우는 수비 라인부터 뭐 정쯔나 황보원으로 연결되는 이런 루트에서의 실책이 좀 많습니다. 압박을 강하게 할 경우에. 그래서 아예 전방에서 수비 가담을 많이 안 하고 그냥 앞쪽에 좀 어슬렁대는 공격진까지 전개되지 않도록 타이트하게 중원과 전방 압박을 강하게 할 경우에 주도권도 오랜 시간 잡을 수가 있고요. 상대 공격진이 거의 볼을 잡을 시간을 줄어들게 하면서 광저우가 그렇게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주도권, 볼 점유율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게 쓰리백 운영이 좀 노련하게 대처를 해서 운영을 하고요. 볼을 뺏기더라도 강하게 압박을 해서 미드필더 쪽에서 상대 실책을 유발시킨다. 네, 역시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현미도 강조했지만 무조건 파울리뉴 선수를 요주의 인물로 잘 곁눈질로 맨마킹하듯이 잡아놔야 된다. 수비 시에는요.
참 수원 삼성이 십육 강으로 가는 길이 그나마 가장 수월할 줄 알았는데 지금 상황이 굉장히 다급하게 됐습니다. 무조건 승리 아니면은 이제 안 되는 거잖아요.